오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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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잉. 뭐라고 했죠? 어, 밝아졌다. 헉, 엄마 너무 밝아졌잖아요, 갑자기. 오잉 오잉. 엄마 토끼 다리, 토끼 다리요. 토끼 다리 내가 먹을 거예요. 엄마도 한 입 하실래요? 아니야, 엄마 토끼 다리는 좀 됐어, 지우야. 엄마 토끼 다리 안 먹는다고요? 응, 엄마 토끼 다리는 안 먹어. 어, 실망이에요. 아이, 괜찮아, 지우야. 지우 많이 먹어. 엄마, 나 토끼 다리 먹어도 돼요? 응, 열심히 먹어, 열심히, 지우야. <laughs> 근데 깜짝이 지우가. 아, 엄마 여기 갑자기 밝아져가지고. 오, 여기 너무 밝아져서 신기해요. 엄마 어떻게 했어요? 엄마 나 이거 잡고 싶은데 잡아도 돼요? 응, 잡아도 돼. 오, 엄마 이거 이상해요. 밝아요. 이게 뭐예요? 등이야, 등. 전등. 오, 엄마 너무 신기해요. 이게 갑자기 밝아졌거든요. 오, 오, 엄마 너무 신기해요. <laughs> 엄마도 만져봐요. 알았어요? 안 돼요. 내가 엄마 손 먹어야 돼요. 오, 깜짝이야. 나. 우리 지우는 모닝 마사지도 마치고 이불에 쉬도 했어요. 이불에 쉬, 오예. 이제 맘마 먹을 차례예요. 배고프면 말하시게. 헉, 토끼다리를 드시겠다 이거죠? 네, 엄마 나 토끼다리 좀 먹어. 어, 이제 맘마 먹을까? 맘마, 맘마? 응. 알았어, 오래 기다렸어.